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알아두면 좋을 할인 방법 LG유플러스 가족결합 할인을 쉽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LG유플러스 인터넷 티비도 사용을 하고 있고 당연히 휴대폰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쉬운 가족결합을 해서 인터넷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. 기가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 혼자 결합을 해서 월 인터넷 요금만 만 삼천이백 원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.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이 아니라서 선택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휴대폰 요금 월 이만 원에 인터넷 할인 만 삼천이백 원이면 괜찮은 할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참 쉬운 가족결합 경우에는 결합한 휴대폰 사용수에 따라 휴대폰 할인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대에서 최대 열 대까지 참 쉬운 가족결합을 묶을 수가 있는데 휴대폰 월 사용 요금에 따라 이천이백 원에서 최대 팔천팔백 원까지 할인을 각각 받을 수 있습니다. LG유플러스 휴대폰 중에 고가 요금제를 사용하면서 인터넷 티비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LG유플러스 투게더 결합을 해주시면 휴대폰 할인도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고 인터넷 할인도 함께 받을 수 있습니다. 특이점은 휴대폰 사용 요금이 프리미엄 에센셜 팔만 오천 원 이상 요금제를 사용하셔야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휴대폰 단독일 때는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 그대로 약정 오천이백오십 원 할인을 받아서 월 오만 팔천오백 원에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만약 여기에 인터넷 결합까지 해주시면 인터넷 최대 만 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할인 받을 수 있는 가족 인원을 늘리면 휴대폰 추가 할인을 정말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. 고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는 부담감은 있지만 고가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결합해서 사용하는 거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저처럼 아직 결혼한 지 삼 년 미만인 분들은 신혼 플러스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할인 조건은 휴대폰 월정액 팔만 오천 원 이상 또는 엘티이 속도 용량 걱정 없는 데이터 칠팔, 팔팔, 백오 요금제 사용과 인터넷 오백 메가 이상, 그리고 아이피티비 프리미엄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아이피티비 프리미엄 요금제를 프리미엄 넷플릭스 에이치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이피티비 영상 콘텐츠 브이오디 일만 원 할인 쿠폰을 매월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배우자분도 LG유플러스 휴대폰 팔 호 요금제 이상을 사용하고 있으면 배우자 휴대폰 월 정액 육 개월 무료에 십팔 개월 동안 월 정액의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혼부부들은 꼭 가입해서 사용해야 할 신혼플러스 할인이라 생각을 합니다.
가족분들이 각각 집에서 LG유플러스 인터넷 티비를 사용하고 있을 때 가족끼리 모여서 할인받을 수 있는 패밀리 결합이 있습니다. 가족이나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이 두 개 이상일 때 한 개를 대표로 설정하고 나머지 인터넷을 가족으로 설정해서 월 오천오백 원 할인을 받는 겁니다. LG유플러스 인터넷 티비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참 쉬운 가족결합을 대표적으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패밀리 결합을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지만 이런 결합도 있다 알고 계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. 제가 알려드린 결합 상품을 보면서 LG유플러스 결합 상품이 마음에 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럴 땐 통신사 이동을 하셔야겠죠. 전국 어디에서 LG유플러스 인터넷 티비 가입을 하셔도 월 청구되는 요금은 동일합니다. 부가세 뺀 금액, 이미 결합한 금액으로 요금을 적게 보이게 해서 판매하는 업체들이 많은데요. 사실상 청구되는 요금은 동일합니다. 그러니 사은품 많이 주는 곳에서 무조건 가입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. 통신사 이동, 신규 가입을 할 때는 제가 추천하는 인터넷 티비 가입 전문 사이트에서 설치한 후에 전국 최고 현금 사은품 사십육만 원을 지급받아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. 추천 사이트에 방문해 보시면 통신사별 혜택, 사은품, 요금을 모두 비교해 볼 수 있고 결합 시 할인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초간단 요금 계산기를 통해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인터넷 요금을 잘 계산하지 못해도 초간단 요금 계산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인터넷 티비 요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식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 오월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기본 사은품 사십육만 원 외에 추가 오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으니까 꼭 추가 이벤트 진행하셔서 오만 원 모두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. 추천 사이트와 공식 카페 그리고 오만 명 후기 카페에 접속해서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설치 후기가 업로드되고 있습니다. 그만큼 믿고 가입할 수 있는 인터넷 티비 가입 전문 사이트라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. 전국 최고의 사은품을 받고 싶은 분들은 꼭 여기서 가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